이 개춘기 시기 이후에 이 강아지들에게는 이 분리불안이 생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. 이 분리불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강아지에게 했던 행동이 이 나쁜 영향을 미쳤구나라는 전제를 가지시고요. 총 이 다섯 가지의 이 분리불안증 개선 방법을 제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접촉을 최소화하세요. 너무 많이 들었던 내용이죠. 애초에 이 강아지들끼리는 이 과도한 접촉을 하지 않아요. 이 개들을 잘 관찰해 보시면 이 잠깐 서로 이렇게 잠시 잠깐 서로 놀면서 이 접촉을 하지만 이 지속적으로 접촉을 하지는 않죠. 이 개들에게는 이 과도한 접촉은 오히려 이 끊임없이 이 스트레스를 주는 것이 되고, 이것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이 반대로 이 집착이나 이 중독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 이 나중에는 그러한 집착이나 중독에 반응을 해주지 않으면 그에 따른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이 격렬하게 표출하기도 하죠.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이 분리불안 증상처럼요. 또한 이 접촉이라는 것이 안아주는 것, 뭐 만지는 것, 이 무릎에 올려주는 것만이 아니에요. 이 눈을 마주치는 거, 뭐 말 거는 거, 이것도 다 접촉이고요. 특히 이 눈 마주치면서 말을 거는 거는 아주 강한 이 더블 접촉이에요. 이 간혹 어떻게 눈도 안 마주쳐요 라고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애초에 이 개들은 서로 이게 눈을 보면서 소통하는 동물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이 둘째, 이 외출 후 돌아왔을 때 확실하게 거절하세요. 이 외출했다가 이 돌아왔을 때 화장실이나 이 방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도 마찬가지고요. 이 특히 이 강아지가 갔다 왔는데 흥분하면서 접촉하고, 접촉을 막 시도하고 이 짖거나 낑낑대는 뭐 이런 소리나 행동을 하더라도 차분하게 이 무관심 해주셔야 돼요. 이때 이 보호자는 이 최대한 차분해야 돼요. 이 조금이라도 이 당황해하거나 이 불안해하는 기색을 보이면 이 강아지들은 그런 보호자의 이 심리 변화를 빠르게 캐치해서 이 흥분도가 더 높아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셋째, 엎드려 있거나 이렇게 앉아서 쉬는 이 강아지를 절대 자극하지 마세요. 이 강아지가 혼자 쉴 수 있도록, 혼자 놀 수 있도록, 혼자 잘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제발 이 방해하지 마시라고요. 이 개들은 하루에 열네 시간 이상을 이 자거나 누워서 쉬는 그런 동물이에요. 하지만 이 사람은 이 강아지가 쉴 수 없도록 끊임없이 자극을 하죠. 이러한 반복적 자극이 이 반대로 강아지에게는 이 집착이 돼서 그런 자극을 갈구하게 되고, 그런 자극이 없으면 더 불안해하고 흥분하게 되죠. 이 강아지가 쉴 때만큼은 절대 간섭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 참고로 이 개가 편하게 쉴 수 있는 뭐 자기만의 하우스나 뭐 kennel 이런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은 기본이에요.
이 밥 먹고 물 먹고 쉴 수 있는 이 강아지만을 위한 이 편안한 공간을 꼭 만들어 주세요. 자, 넷째, 이 강아지가 이 집에서 이 주도적인 행동을 할 수 없도록 하세요. 이 개춘기 시기에는 이 무리근성이 발달하면서 이 우위근성과 이 독점권이라는 것도 생겨나게 되는데요. 이 그동안 이 모든 것을 이 강아지 우선으로 했다면 이 앞으로는 이 강아지가 이 주도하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이것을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. 너가 주도적으로 하지 않아도 돼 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포인트예요. 예를 들어 이 강아지가 선점하려고 하는 이 소파나 이 침대로부터 여기는 네 공간이 아니고 내 공간이야 라는 것을 인식시켜주기 위해서 이 body blocking과 같은 이런 물리적 통제 방식을 통해서 이 단호하게 개가 자리에서 비킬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어, 그리고 내가 이 소파에 앉아 있는데 이 개가 나에게 이 지속적으로 뭐 긁거나 짖는 등의 뭔가 요구를 하는 행위를 하면 그냥 무관심하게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냥 아무 반응 보이지 않거나 그래도 자꾸만 칭얼거린다 그러면 그냥 다른 공간으로 이동했다가 이 강아지가 충분히 이 차분해지면 다시 소파로 와서 이 강아지가 이 소파에 올라오는 것에 대해 이 불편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모든 훈련이 마찬가지지만 이 강아지가 이 흥분한 상태에서는 이 교육을 해서는 효과가 없어요. 이 보호자도 차분하고 이 강아지도 차분한 상태에서 교육을 하셔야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면 이 강아지에게 이 사료나 음식을 줄 때 아무래도 이 먹는 것이 가장 우위성을 만들게 하는 요인이 되죠. 항상 이 먹이는 사람이 먼저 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 밥그릇에 사료를 주고 이 절대 바로 사료를 먹게 해서는 안 돼요. 이 반드시 이 사료 앞에서 이 기다려를 시키고 이 흥분을 가라앉히죠. 이 그 다음 이 바로 밥을 먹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보호자분이 이 살짝 이 밥그릇을 가리고 이 사료를 먹는 시늉을 해요. 한 일, 이 분 정도 이렇게 먹는 시늉을 하고 그냥 그 자리를 떠버립니다. 이때 뭐 밥 먹어? 뭐 하는 말이나 그 어떤 신호도 줘서는 안 돼요. 그 후에 한 오 분 정도 지나서 이 개가 밥을 먹고 조금 남기면 이 밥그릇은 그대로 두시고 안에 있는 사료만 싹 치웁니다. 그래야 이 나의 음식을 이 보호자가 먹어버렸구나 라고 이렇게 인식할 수가 있어요. 물론 사료를 잘 먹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야 더 좋겠죠. 이런 식으로 이 반복을 하다 보면 이 먹이에 대한 독점권이 이 보호자에게 있고 이 보호자가 먼저 이 음식을 먹고 개는 후순위로 먹는 규칙을 인식하게 되면서 이 집을 지키려고 하는 뭐 짖는 행동이든 뭐 이런 주도적인 행동을 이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되죠. 자, 마지막 다섯째, 이 산책 시 과도한 냄새 맡기와 흥분된 산책을 하지 마세요.
우리가 이 분리불안증 개선 방법 중에 이 산책을 많이 해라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죠. 모든 동물들에게는 이 산책 엄청 중요하죠. 특히 사람도 이 우울증 치료로 이 첫 번째가 꾸준한 산책이죠. 이렇듯 이 분리불안증 개선을 위한 이 산책의 경우 우리는 이 심리 이완을 위한 이 산책을 언제나 염두에 두어야 돼요. 이 보통 이 분리불안증이 있는 개들의 경우 이 산책을 할 때도 쉽게 흥분하거나 이 긴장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이 특히나 이런 개들의 경우는 이 과도한 냄새 맡기와 이 장거리 산책은 우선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 산책 시 이 과도한 냄새를 맡도록 하는 것은 이 다른 개나 이 고양이들의 냄새를, 즉 이 내 편이 아닌 이 다른 동물의 냄새를 이 맡음으로써 이 계속적으로 이 긴장과 스트레스를 누적시켜서 이 불안감을 더 높이는 행동이 되거든요. 그리고 너무 먼 곳까지 이 장거리 산책을 하는 것은 이 개에게 이 지속적으로 이 새로운 환경을 경험하게 함으로써 이 긴장감을 가중시키죠. 그래서 이 산책 시간은 오래 하더라도 이 거리는 짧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개가 이 산책 동선에 대해 좀 익숙하게 느끼게 해서 이 불안감을 감소시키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무조건 걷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한 이삼십 분 정도는 특정 장소에서 이 서로 같은 곳을 바라보고 좀 차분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 주변 환경을 느끼면서 이런 안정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좀 해주세요. 그런데 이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이 개와 이 보호자와의 이 관계가 어떠냐는 거죠. 이 산책 시에 이 개가 이 보호자에게 얼마나 집중을 하는지, 이 산책을 하면서 이 보호자가 차분하지 못하고 이 불안한 심리를 갖고 있으면 이 개는 그 심리를 그대로 복사해서 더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개가 이 보호자의 모든 행동에 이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이 리드를 하는 게 이 불안증을 없애는 핵심 산책법이에요. 사실 이렇게 개를 컨트롤을 잘 못해서 이 괴로움을 겪는 이 보호자들이 많죠. 그래도 이 개가 이 보호자에게 집중을 못하고 이 외부 영향에 대한 이 두려움으로 이 긴장과 흥분을 계속한다면 이 근본적인 분리불안증은 개선하기 힘들어요. 그래도 이 절실하게 이 개선하겠다는 의지가 있으시면 우선 이 가급적 하네스보다는 일단 목줄로 교체를 해주시고, 그게 당장 어렵다면 뭐 하네스도 하면서 이 목줄을 동시에 같이 착용을 하세요.
왜냐면 이 목줄을 해야 아이가 이 흥분하는 찰나에 목줄을 좀 당겨서 나를 집중시킬 수가 있거든요. 이 하네스는 이 당기게 되면 오히려 흥분을 더 부추기는 그런 기능을 해요. 잘 모르셨죠? 그리고 이 자동줄을 사용한다면 그냥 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리드줄로 바꿔서 어, 이 개가 이 보호자의 통제 범위 안에서 이 안정감을 찾을 수 있도록 이 줄을 짧게 잡고 이 차분하게 이 산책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. 이렇게 이 개가 흥분이 되는 이 상황이 일어나기 직전에 이 개를 이 보호자에게 집중하게 해서 순간순간 이 불안 심리가 일어나는 이 상황을 이 보호자가 끊어주면서 이 산책 훈련을 하면 이 불안 심리를 많이 완화시킬 수가 있어요. 이 분리불안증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 산책 시 이렇게 흥분을 최소화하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면 이 집안에서의 분리불안 행동 또한 좋아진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이 분리불안증이 좋아지기까지 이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? 궁금하시죠? 어, 집중적으로 노력하셨던 분들을 기준으로 한 두 달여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분리불안은 이 단순히 행동을 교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정신질환을 개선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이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 강한 의지를 가지시고 이게 딱 뭐 벽걸이 달력 준비해 놓으시고 거기에 훈련 방법이나 경과를 꼼꼼하게 체크하고 이렇게 메모하면서 꼭 실천을 하셔야 돼요. 참고로 이 교육 시작 후에 이 최초 일주일 정도는 이 보호자의 이 갑작스러운 달라진 태도로 아이의 불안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. 이걸 미리 알고 대비하셨다가 이 고비를 잘 넘기시는 것도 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뭔가 깨달음이 있으셨다면 이미 이 분리불안의 이 절반은 해결되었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이 참고로 이 스스로 깨우쳐서 이 실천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성공하셨고, 이 분리불안의 원인에 대한 이해가 없이 이 단순히 그냥 방법만 따라 하셨던 분들은 이 실패를 하셨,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뭐 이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이 맞춤형으로 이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